팔로워 천 명 되면 그때 먹을게요.
아이, 설마 설마.
야, 지금 설마, 야, 내가 이 초, 내가 좀 촉이 조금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소름이 돋는다는 거는 내용이 굉장히 좀 부정적일까봐 좀 불안해요.
뭐야? 아니 미친놈들인가 얘네? 아니 갑자기 시민들을 왜 뚝갑해?
아니, 뭐 하는 거야 지금? 힐 해줘야지. 뭐 하는 새끼들이야 이거. 뭐 하는 거야? 마을 사람들 왜 때리는 거야? 아, 힐, 힐 받아요. 힐.
야, 아니지? 아이, 아니겠지.
우리는 신의 뜻을 실현할 뿐이다.
아, 아, 욕 나오네. 아니야, 그럼 아까 씨, 어, 악마 있을 때 오든가. 뭐 하는 짓이야.
심판하라!
아니,
뭐 하는데?
죽였는데 얘네?
아니, 어, 어.
야, 쟤도 쟤도 죽어?
아니, 아, 어, 씨, 어, 뭐 하는 거야?
야, 뭐야? 아니, 증거도 없이 그냥 심정으로 죽인다고? 이 X지.
세리가 죽었어? 저걸 그냥 냅둔다고?
솔라스님!
야, 나 같아도 흑화한다 진짜. 족쳐야지. 죽이자! 야, 다 뒤져 그냥. 다 뒤져! 뭐하는 거야! 야, 다 죽어. 야, 솔라스 어디 갔어? 야, 솔라스 어딨어?
아, 이제 내가 이거 이걸로 플레이하는 거야? 야, 다 쓸어버려야지 이거. 아, 이거 개빡치네.
근두는 안 나오네.
대륙에서 오신 유명한 사제님이래.
야, 군단장이랑 맞짱 뜨리고 있으면서 어?
어머니, 전 사제가 되어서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.
야, 이거 도란맨이네.
솔라스 어딨어?
아, 나 얼탱이 없네. 너, 너 죽었다 이씨. 아, 나 욕해도 되나? 아, 나 진짜 개욕 나오네 이거.
뒤져.
세이크리아의 사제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건가?
아, 왜요? 제 모모카바타.
뭔가 이유가 있었겠지.
뭔가 이유, 아니 지금 말하는 꼬라지 마라. 이 미친 거 아니야?
이유는 뭔 빠졌어.
뭔가 이유가 있었겠지? 아니 지금 야, 제 지금 말도 안 되는 종교 때문에 지금 어?
잘 알지 못합니다. 무슨 소리야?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. 분명 너라면.
아니 얘는 이 사태가 날 때까지 뭐 한 거야 이 왕은?
당신들과 나는 달라요.
아이구야,
숨을 곳이 필요한 것 같고.
얘는 또 뭔데?
아, 오히려 카마인이 졸라 착해 보여. 너 왜 거기 서 있어? 흰주먹 일로 와.
충분히 파티 오더는 또 뭐야?
뭔가 이유가 있었겠지. 저 새끼 왕이야?
자, 보라고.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어. <laughs> 좋은 선택이야.
아, 쟤
야, 아니 그렇게 열심히 어?
쟤한테 그 호감도 올리려고 깝쳤던 게 개싫어진다.
사람들 살리겠다고 그렇게 열심히 봉사를 했던 사람을 이렇게 쳐낸다고? 저 솔라스, 솔라드, 솔라스인가 저거부터 진짜 와.
아, 기다려봐. 아, 아, 나 진짜 갑자기 급게임하기 싫어진다. 와, 나 진짜 화딱지나네.
아만을 붙잡지 못했어.
야, 애초에 네가 왕이면 이딴 일 생기게 만들어서 안 됐지. 야, 이곳 스페 내 아니, 난 진짜 이게 진짜 개빡치는 게 뭔지 알아? 나 둘이 짱친이라며. 응? 둘이 짱친이야. 바로 그러면은 군사 이렇게 쳐서 세이크리아 쳐야지. 뭐 하는 거요?
이거 보고 지금 춘다.
아이오이 카라마하나 소레아마카메하나마하.